예.
그럼 제가 지금 왕따를 당하고 있는데 정치권에서 저도 죽어야 끝나나요?
예. 아니죠.
아니, 저는 죽어야 끝난다고 판단하고 죽는 것의 의미를 오늘 새롭게 새, 새겼어요.
<laughs> 예. 예. 어떻게?
어떡해요?
죽는 것은
음.
네.
개인적 정치적 욕심을 버리는 것이 죽는 것이다.
아.
꼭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그래요?
예.
멋있게 얘기했는데 아무도, 아무도, <laughs> 아무도 동의를 안 하는 거야.
아니, 아니, 왜냐면, 저, 아니, 왜냐면 저는, 저는 정말 그, 이 경쟁력이 있는 사람, 정말 국민들을 위해서 싸워줄 사람들이 다 욕심을 버리고,
아, 네.
예.
그리고 죽어라고 이 기득권을 쥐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만 정치권에 살아남는 이 행태를 바꿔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좀 정의로운 사람이 적어도 그렇죠.
예. 음, 욕심을 내고.
자기를 위한 욕심을 내려는 게 아니라 국민을 위해서 욕심을 내고 끝까지 싸워 이기라는 거예요.
제가 강연 때 하는 논리가 그겁니다. 뭐냐면 탐욕스러워져라. 왜냐면 탐욕만이 가장 강한 에너지인데 탐욕, 탐욕을 부리고 공적 자리에 갔을 때는 공적 마인드로 전환하는 transfor, transfor, transformation 노력을 해라.
음. 음.
전환하지 못하면 더 이상 정치하지 말고. 좀 멋있는 얘기할 때 전혀 그 반응이 없네. <laughs>
<laughs> 별로 공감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교수님께서.
아니, 그게 아니라 교수님이 저 공부를 많이 해주셨고 그 다음 거 보느라고.
네. 네. 아, 지금 왕따, 왕따.
<laughs> 아, 재밌네요. 근데 왕따 이론.
그러니까요. 진짜 재밌어요.
예?
네. 근데 이제 그런, 그러니까 뭐 친노 왕따, 친문 왕따라는 이야기가 있는 게 아니라 그렇게 지금 당하고 있다는 거죠. 당하고 있다는 거고.
그런 프레임이 작동되고
<laughs>
예.
불이익을 당하고 있다는 거죠.
예.
불이익을 당하고 있다.
예, 예.
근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어쨌든 왕따를 당하는 사람이 좀 너무 배타적이라거나,
예.
친노가?
예, 예.
예, 잘못이 있어서 왕따의 피해자가, 예, 물론 그렇다고 해도 왕따를 한다는 게 뭐 합리화될 수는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긴 하셨지만 잘못이
아, 그쪽 원인 제공을 하니까 옳진 않지만. 음.
예, 예.
아예 없는 거는 아닐까.
아, 그런, 저런 이것도 설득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친노가 너희들만 잘났냐.
예, 예, 예.
외부에서 보기에. 그리고 우리만 진골, 우리만 순수하고 우리만 순결한 이런 집단을 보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좀 타협하고.
예.
음.
그럼 친노가 그러면서 자기들끼리 똘, 똘, 똘똘 뭉치면서 좀 배타적인 거 아니냐.
뭉쳐서.
저는 친노가 좀 똘똘 뭉쳐서 배타적으로 좀 했으면 좋겠어요.
아, 그렇긴 하다.
왜냐면
왜냐면 너무 분리돼 있어, 지금. <laughs> 예.
<laughs> 그렇게 했으면 이렇게 우습게 알고 문재인이 당대표 됐을 때 탕평 인사했잖아요.
아, 하긴.
다 했죠. 어.
그런데 뭐 손학규나 안철수, 김한길, 심지어 김종인 대표까지 당대표가 됐을 때 완전히 친노 친문 배제 인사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반문들이 더 배제적이지 친노는 오히려 똘똘 뭉치지 못해서 이렇게 업신여김을 당하는 게 아닌가.
음.
사실은요, 패권이란 게 만들어졌으면 뭐 이게 친문 패권 정당이다, 사당이다 뭐 이러는데 정말 패권 정당이면 초선 의원이 종편에 나가서 당대표를 그렇게 욕하겠냐고요.
음.
못하죠. 아니, 예를 들어 박근혜가 새누리당 대표할 때 다른 의원들이 박근혜 앞에서 아부하고 막 그냥 숨도 못 쉬었는데 그 사람들이 티비에 나갔고 박근혜 이런 게 문제고 저런 게 문제고 이런, 이런 게 없었거든요.
그렇죠. 숨도 못 쉬었죠. 네.
그게 패권주의지.
근데 이제 이
별로 동의를 안 하셔. 일단 다음 진, 진도가 나가야 되기 때문에.
<laughs>
맞죠.
<laughs> 예.
그게 패권주의죠. 근데 사실은 패권이 꼭 나쁜 건 아닌 게 이제 세계 질서도 이 패권에 의해서 안정이 유지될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냉전 시대에
음,
네.
미소 패권으로 사실 전쟁이 없었잖아요.
음.
근데 지금은 이제 막 국지전이 여기저기서 일어나고 있는데 그 패권이 깨지면서 그래서 사실은 친노가 패권을 잡고 당을 딱 장악했으면은 당이 분열이 되지 않으니까 오히려 안정돼 보이고 국민들에게 지지는 더 받을 수 있었을지도 몰라요.
네. 차라리. 네.
그런데 친노들은 그렇게 안 하는 거죠. 왜?
음,
왕따를 당하니까 문재인은 친노를 탈색하느라고 탈로를 했어요.
아.
끊임없이. 그래서 사실은 많은 분들이 제가 문재인 캠프에 들어가 있는 줄 아는데 저는 아웃된 지 오래됐어요.
음,
와.
<laughs> 그러니까 저처럼 좀 이렇게 시끄럽고 다른 사람하고 이렇게 갈등을 빚고 이런 사람들은 진즉 아웃이에요.
네. <laughs>
그리고 다 새로운 인물로 어, 꾸렸기 때문에 어, 친노가 이렇게 모여있지도 않고 배타적이지도 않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더, 어, 그, 이 친노가 배제적이거나 배타적이지 않다는 그 이유는 뭐냐면은 노무현 재단에서 노무현 정책학교란 걸 만들어가지고요.
음. 네.
이천십이 년 총선 전에 그 교육을 했어요. 그리고 거기에 졸업하는 사람들한테 정책위원이라는 타이틀을 줬어요.
음.
그 이 사람들이 이거를 다 달고 나간 거예요. 왜?
네.
노무현만 달면 경선에서 지지도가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더 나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노무현과 관계는 없지만 타이틀을 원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음,
다 타이틀을 줬어요. 그러니까 이제 언론에서 친노가 오십 퍼센트 공천됐다 그러는데요. 제가 아는 친노는 열 명도 안 됐어요.
음.
그러니까 그만큼
아하,
음.
이천십이 년 당대표가 친노인 한명숙이라는데 실제로 친노 공천이 거의 안 됐다니까요.
네.
그러니까 그런 만큼 여기저기서 친노를 경계하기 때문에
어. 네네.
음,
안 됐고 오히려 친노가 아닌 사람들이 다 이 정책위원, 노무현 재단 정책위원 타이틀 가지고 공천을 받은 거예요.
한, 예, 한명숙 당대표 있을
어.
예, 그러니까
때, 예, 이천십이 년.
어.
전 그 상황을 잘 몰라요.
감옥에 계셔서.
감옥에 있어갖고. <laughs>
<laughs> 그 당시에. 네.
음.
그래가지고 이, 이번 이천십육 년 총선 때에는 정말 참여정부에서 일하지 않은 이런 사이비 노무현 재단 이 타이틀은 못 쓰게 했어요.
그래서요, 예. 음, 음.
왜? 여론조사에서 너무 유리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렇게 할 정도로
오.
아,
친노가 배타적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원하면 다 친노가 될 수 있어.
음. 음.
그리고 사실 친노, 개혁적인 정치인은요,
어,
네.
친노가 아닌데도 친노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계파적으로 비노나 반노에 속해 있는 사람도 개혁적이면 국민들은 다 친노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예.
아, 네.
그러니까 이 친노가 되면 선거에서도 이기고 당대표도 계속되고 불이익이 없어요. 사실 정치에서는.
근데
근데
음,
그렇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국민들이 되게 좋아하고 지지를 하고 있다는 거 아닐까요?
그쵸. 국민들의 지지를 받는 사-, 개혁적인
네.
지몬미.
응?
정치인이죠.
지켜주지 못해 미안하다, 지몬미.
지몸이, 지몸이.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것만으로도
아, 사람들이 저도 친노인 줄 알아요?
그렇죠.
근,
왜냐면 이미 친노가 됐어. 저, 그 나꼼수를 하면서. 왜냐면 <laughs> 외신을 제가 봤는데요.
네.
제가 그 나꼼수 콘서트를 보고 나오다가 인터뷰를 당했어요. 외신한테.
예.
그래서 제가 그 기사를 찾아봤죠. 얘네들이 뭐라고 썼나.
음.
음,
그랬더니 나꼼수는 노무현 오마주다. 오마주 방송이다.
아,
딱 이렇게 썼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거 다음 시간에 얘기하겠는데
음,
네.
철학적으로 같아요. 나꼼수가.
철학적으로.
아,
아하.
음.
그 노무현 계보를 계승하고 있어서 나꼼수는 <laughs> 노무현 친노라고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어, 근데 저는 지금 이른바
그러니까 저는 음,
친 뭐예요? 예.
그 비주류 방송 중에 어, 저를 엄청 씹는 데가 한두 군데 있어요.
친. 어,
저는
예, 예.
그래요?
신경도 안 써요. 왜냐하면 저는 제가 방송 띄워놓고 제 것도 안 들으니까.
<laughs>
저는 일간지, 교수님도 신문 안 보시잖아요. 저도 신문 안 보거든요.
예. <laughs>
그런데 거기서 문재인을 훼손시키는가 해갖고 오인, 오적 해갖고 저를 놓았어요.
어. 어, 왜 그랬을까?
아니, 그러니까 거기도 자, 거기도 왕따, 자기도 왕따 당하면서 강화자자, 강화자.
예.
정봉주 왕따 강화자.
예.
정봉주 왕따 시킴으로 인해서 자기가 살아가는 거야. 예? 근데 이상하, 이상하지? 저는, 아니, 문재인 대표에 대해서 방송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얘기를 많이 했죠. 왜냐하면 사설에서도 제 교수님한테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걸 고치지 않으면 정권 교체하기 힘들고 정권 교체돼도 이런 게 남아있으면 선거하는 대통령 되기 힘들다라고 하는 걸 여러 차례 얘기했잖아요.
음. 음.
근데 저는 그걸 당당하게 얘기를 했거든, 방송에서.
음, 음.
그러니까 자꾸만 저 문재인 까는
그러니까 이게 정말 네거티브로 하는 건지 아니면 건설적인, 건설적인 비판을 하는 건지, 그러니까 비난인지, 응, 그러니까 흠집내기 위한
예. 애정을 갖고, 그러면 음.
네.
비난인지, 아니면 이분이 잘 되기를 바라는 건설적인 비판인지를 우리가 구분해야 되는데, 이 그 문팬들이 트라우마가 있잖아요.
예. 그렇죠.
트라우마가 있는 사람이 조금 합리적으로 <laughs> 움직이기가 힘든 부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음. 아니, 저는 문팬들이 그런 건 괜찮아요. 그러면 괜찮은데, 꼭 몇몇 사람이 이제 방송을 주도하는 사람이 또 그래요.
예, 예, 예. 아, 그거는 질투심에 그럴 수 있어.
아, 그래요? 그러다 또 이제 요즘 뭐라는 줄 알아요?
어, 요즘 문 안 까고 문한테 줄 섰네 그러면서,
네.
<laughs>
아, 이제 될 쯤 되니까 아주
음.
음, 음.
교활하게 싹 와갖고 줄 섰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게 있어요. 사람들이 늘 자기의 거울을 가지고 남을 비춘다. 거기엔
맞아요.
아,
자기 모습이 들어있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나만 아니면 되죠, 뭐.
맞아요. 신경 쓰지 마세요.
저는 맨날 그런 욕 먹어요.
그러면. 아니, 전 신경 안 써요. 다만 그냥 잠 좀 깨려고.
네. 잠 깨려고?
<laughs>
<laughs> 말을 해야 잠이 깨기 때문에.
아, 지금 녹음 시간이 늦긴 늦었네요. 네.
아, 이 정도는 안 늦은 거예요. 새벽 세 시, 네 시까지 하는데.
그 사람들이 그러면 친노가 누구냐
어.
음, 네.
하면은 이게 옛날에는 상도동이니 동교동이니 가신그룹이 있었잖아요.
예.
근데 저는 친노는 가신그룹은 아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뭐 청와대, 참여정부 청와대에서 또는 참여정부에서 일했던 사람은 다 친노라고 하는데 그런 식으로 치면은 정동영, 천정배, 이헌재, 한덕수도 다 친노예요.
음, 네.
그럼 과연 이들이 친노냐?
아니죠. 지금, 지금 완전히 반노가 됐지.
아니죠. 예, 예.
천정배 같은 경우는.
그러면 오랫동안 함께했던 이광재, 안희정 이런 사람만 친노냐? 그러면 유시민, 조기숙은 또 아니에요. 저는 뭐 청와대 가서 대통령 <laughs> 처음 만난 거니까.
어허.
네.
그러면은 또 명계나 문성근처럼 이 무관의 이 <laughs> 아웃사이더
음, <laughs> 명계나?
아, 어깨, 웃다가 어깨 삐끗했어.
네.
<laughs>
이 두 분을 또 골수 친노라 그러거든요.
예.
그러면은 결국 친노는 과거에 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예를 들면 과거에 정봉주 의원이 노무현 대통령을 좀 비판했을 수 있어.
음, 네네.
생각이 달랐을 수 있어. 근데 저는 그거는 저는 그 중요하지가 않다고 생각해요.
아, 이천칠 년도에 많이 비판했죠.
음,
음.
지금, 지금 이 사람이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국민을 위해서 어떤
지금.
아하.
일을 하느냐가 저는 친노를 결정한다고 봐요. 그렇게
아.
음, 네.
되면 국민의, 국민의 뜻을 받드는 사람이면 다 친노고, 다 친노가 되면 돼요.
그럼 저 친노네. 예. 예.
민주당 의원. 그러면 계파가 없어지잖아요.
예.
친노가 배타적이지도 않아.
음.
다 환영이야. 웰컴이야.
음. 네.
왜 자꾸 친노, 친문을 욕하냐고. 그냥 다 친문이 되면 되잖아.
음.
그 친문이 결국 국민들 뜻을 받들고 개혁적으로 하려고 하고 지금 적폐를 청산하려고 하면 개혁적으로 되시면 되죠.
어. 어. 음. 아니, 나한테 그, 물어보세요.
어, 네.
친노 갖고, 이, 그, 뭐죠? 이자 성어가 아니라, 그, 사, 이행시, 친노, 친 해보세요.
친노, 친.
친노냐?
노.
No.
헐.
<laughs>
잠 깨려고, 이번에도. 맞죠? 잠 깨시려고?
아니, 그, 맞네. 그렇게 배타적이지 않는데, 그리고, 그, 기, 저도 기억이 나요. 이천십이 년에 제가 감옥 가기 전에 이천십일 년 말에
네.
네.
노무현 재단에서 연락이 와요.
네.
연락이 오는데, 그때 제 지역에서, 어, 저하고 경선을 붙으려고 이천십이 년 이제 선거 한 육, 칠 개월 앞두고 제 감옥 갈 줄 모르고
네. 네. 네.
저하고 경선 붙으려고 그러는 사람이 노무현 재단에 가고 그때 노무현 재단에 후원만 들어가도 좀 타이틀 있으면 이사로, 이사인지 뭐 노무현, 어, 무슨 무슨 위원을 해주는데 그 양반이 노무현 재단에 무슨 무슨 위원 타이틀을 가져갔다는 거예요.
예. 위원, 무슨 위원. 정, 예. 예. 예.
저하고 경선하겠다는 사람이.
그러면은 굉장히 불리해져요, 상대가.
그러니까 백원 의원이 전화가 왔어요.
예.
전화가 와서 형님, 그 누가 가져왔는데, 근데 이제 백원 의원이 그때 좀 기분 나쁘게 얘기했어, 나한테. 저는 하려고 그러다가도 누가 하라면 안 하거든요.
음.
근데 형님 그쪽 그 형 경선한 사람이 경선 상대도 안 되는데 우리 노무현 재단 무슨 위원 타이틀 가져왔어요.
음.
형님도 하세요. 그러면서 벼랑을 갑질하듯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 안 해.
음, 음,
어, 형 불리할 텐데 써. 불리해도 관계없어. 나 안 해.
음.
그런데 그때 당시에 노무현 재단에 위원 타이틀 갖고 가는 게 들불처럼 퍼졌어요.
예, 예.
그러니까 경선 때 뭘 못 쓰게 했어.
그래서, 예.
그래갖고.
아, 이천십이 년엔 썼어요.
이천십, 아,
그래서 친노가 오십 퍼센트 공천을 받았다 뉴스가 이렇게
아, 그러니까
음, 그렇게 나왔는데.
나왔는데, 십, 그러니까 이제 그 부작용 때문에 십육 년에는 진짜 이랬던 사람만 쓰고
이천십육 년에 못 쓰게 했구나.
음, 음, 음.
노무현 재단 뭐 이런 건 다 못 쓰게 했어요.
아, 당에서 그럴 정도면은 노무현 대통령이 친노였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대중들에게 어필을 한다, 이걸 반증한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그렇죠. 이제 방어자들이 많이 생긴 거죠. 많이 생겼는데도 불구하고 이 좌파 언론과 일부 정치인들은 여전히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음,
그
자,
음.
프레임에서.
재밌네.
그 이유가 너무 궁금하네요, 진짜.
그 이유 다음 시간에 하고,
는 다음 시간에.
예. 예.
네.
그 이제 이 그러면은 이 왕따를 어떻게 벗어나야 되냐.
네.
그 정 의원님도 잘 들으세요.
예, 잘 듣고 있어요.
아, 근데 아까는 피해자의 이제 죽음으로 끝이 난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거는 이제 그 극단적인 경우고, 그러니까 이제 이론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연구해서 이제 알려주는 거죠.
네. 네. 네.
그건 뭐냐면 피해자가 고통을 호소하라 그래요. 그 저는 문재인 대표도 이
음.
아,
언론으로부터 이렇게 막 좌우 공격받는 이 언론에 대해서 내가 정말 힘들다. 당신들이 이렇게 왜곡을 해서 하고 고통을 호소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냥 예, 예.
안 아픈 척하지 말고. 아, 맞아. 그게 저도 교육자 아니에요.
예.
아이들이 왕따로 희생당해서 사고가 나고 나면 일기나 이런 데 써놓잖아요. 그러면서 너무 힘들었던 그 생활 쭉 써놓는데 부모들이 그때 뒤늦게서야 미리 나한테 얘기를 좀 하지.
이제 하... 그쵸.
왜 이걸 꽁꽁 숨겨놓고 이러다가 혼자 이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했냐. 그래서 뒤늦게 참회의 눈물을 막 흘린단 말이에요.
음.
네.
우리 딸도요. 왕따 있었어요, 학교에서. 아,
음.
진짜요?
얘는 성, 성격이 너무 강해. 그러니까
음.
음.
같이 안 있어요.
음.
뭐 이제 그 집안도 좋고 아빠도 훌륭하고 그러니까 이제 친구들 처음 붙다가 너무 성격이 강한 거야, 애가.
음. 네.
그런데 일기를 써놓은 거예요.
음.
중학교 때.
예.
음.
다시 태어나는 게 답이다.
<gasps>
오. 큰일 날 뻔했네.
섬뜩했죠?
예.
그래서 이제 불러 불러 해갖고 이제 그 운동시키다가 운동도 안 되고 저 경기도로 보내갖고 운동시키다가 일 년 동안 쇼트트랙 시켰는데 이제 그것도 안 되고 그래갖고 결국 캐나다로, 제가 사업하던 캐나다로 보내갖고 거기 이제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저는 속은 거예요. 그때 당시 유행어가 다시 태어나는 게 답이다.
뭐예요? 그게 유행어였어요?
유행어였어요.
<laughs>
<laughs> 애들끼리 밥 먹으러 갔다가 돈 없고 그러면 아휴, 다시 태어나는 게 답이야, 부잣집에서.
음.
이런 말이 돌았었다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완전 속으셨네요.
멋져 보여서 썼구나. <laughs>
아, 유행어니까. 근데 그래도 섬뜩하잖아요.
아.
섬뜩하죠. 아.
야단치고 화장실 갖고 안 나오면 그 글을 보고 난 다음 두들겨 무슨 사고 났는 줄 알고.
음.
음.
근데 그 그러면서 이제 보내면서 야, 너 그렇게 힘들었니? 그러고 손을 잡고 아, 막 감동에 빠졌는데 쟤는 멀뚱멀뚱 있어요. 얘는 그러니까 학교 가서 나중에 선생님한테 상담을 했더니 왕따인데 공격형 왕따 있죠 그래요. <laughs> 자기 왕따 놓는 애들 가서 공격하는 애. 괴로워하는 왕따가 아니고.
<laughs> 강해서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laughs> 예.
근데 이제 이렇게 고백을 해도 사실 가해자는 공감 능력이 떨어져서
네, 네.
예.
별 효력은 없대요. 왜냐면 왜 가해자가 되겠어요? 공감 능력이 없으니까 가해자가
마,
그렇죠,
되지.
그러면
네.
그런데 이 피해자의 고백은 방관자를 설득해서 방어자를 되도록, 방어자가 되도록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아는, 기존에 아는 뭐 그 노사모나 문팬들은 이미 방어자가 돼 있잖아요.
아, 방어자가 됐어요. 예.
근데 이제 그 제가 얼마 전에도 이렇게 미장원 갔는데 그 자기는 문재인이 무조건 싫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싫어했더니 다 싫대요.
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이제 좌우 언론에 의해서 부정적인 걸 계속 세뇌되다 보면은 그냥 싫은 거예요.
오. 네. 네.
주는 거 없이.
어, 왜, 왜 싫을까?
아, 그런 사람들 많아요.
그래요?
많아요.
예, 진짜 많아요.
예.
음.
그러니까
나는 문재인 싫어도 너무 싫어 그래요.
아니, 이미지가 나쁘지가 않으신데?
아, 근데 얼마 전에 부장, 부장검사 애들하고 그 술을 한잔 했는데,
네.
예.
이름 얘기하면 그, 아, 직무 관련성이 없으니까 뭐 김영란법은 아닐 텐데, 저는 이제 그런 후배들 술 사면 제가 세게 사니까.
어쨌든, 네.
근데 그중에 반 이상이 형, 난 노무현 싫어.
음.
그럼 너네 이성조니까 설명을 해봐. 뭐가 싫으니?
음, 왜?
그냥 싫어. 그게 언론의 영향을 받은 거예요.
그렇기도 하고 검사들은 또 기득권이니까.
아니, 근데 그쪽은 또 약간 그 우리 쪽 검사 애들이거든요.
음.
샤이 지지자, 그 숨어있는.
음, 음, 음,
샤이 지시자.
예.
음, 음.
왜 샤이가, 그, 샤이가 무슨 뜻인지 알아요?
그러니까 저는
샤이. 부끄럽다.
말하지 마라.
아,
샤이 지지자.
그러니까 이 책이 나온다면은 정말 그런 분들에게 선물을 해주고 싶어요.
네.
빨리 나와야겠다.
왜냐면 자기네들이 돈을 주고 사서 보진 않을 거기 때문에 저는 제가 책 쓰는 책의 인세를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어요.
아, 아, 그러네요. 예.
예.
늘 책을 많이 읽게 하는데.
아니, 교수님, 이런 책 나오면 전 이제 앞으로 이런 운동을 할 거예요. 이 좋은 책이면, 어, 전국의 도서관에 막 보내는 운동을 할 거예요.
예. 그것도 좋죠.
근데 보내는 운동을 하려면 어떻게 해요? 돈이 없잖아요. 책을 사야 되니까. 출판사 그냥 줄 수 없으니까.
예, 예. 예.
자, 이 좋은 책을 사서 전국의 도서관에 무상으로 기증할 수 있는 운동을 하기 위해서 이 계좌로 모금을 하자.
보내자. 음.
음.
그러면요, 내가 직접 사주기에는 한 뭐 만 오천 원이면 비싸지만 오천 원 후원을 하면 그게 묶어갖고 한 책 사갖고 보내는 거거든요.
아, 근데 도서관에서는요, 신청만 해주기 운동을 해도 돼요.
예.
신청을 하면 도서관에서는 다 사줍니다. 독자가, 그 도서관의 독자가 책을 신청하면, 어, 다 사줘요.
아, 어쨌, 음. 신청하면, 이 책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아, 그래요?
예, 예.
하면,
자기 집 동네, 그, 저기, 친일
어,
예.
인명사전도 사실 도서관에서 사주기 운동 했잖아요.
아,
음,
그러니까 그거는 신청하면 돼요.
이번에
그냥 자기 집 동네 도서관.
그 세월호 그 애, 아이들 열 권짜리 그, 그 세월호 아이들 전체, 어, 라이프 스토리, 예, 전집 그게 열 권짜리 나왔는데 교육청에서, 경기도 교육청에서 돈 대려고 그러다 지금 무산돼갖고 그 책을 지금 못 팔고 있거든요.
예, 예. 전집. 예, 예, 예. 예. 아, 그러면 그냥 도서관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아, 지역 도서관에 신청하십시오.
예. 예, 예, 예.
사달라고.
음,
그러면 사잖아요, 무조건.
예, 예. 예, 예.
이야. 제가 그래서 돈을 모아서 다 사주려고 그랬거든요.
예, 예.
그럴 필요가 없네.
예.
어, 역시 이게 그 모여 있어야지 좋은 아이디어가 나와. 음. 자, 아직도 결론 관련 멀었나요?
그래서 그 거의 다 됐는데요.
예.
그래서 이제 첫 방어자가 나오면 다수의 방어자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제 그 더 이상 방어자가 왕따와 한 편이 되면 이제 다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소수자가 다수자로 변할 때 더 이상 이제 왕따는 없는 거예요.
음, 네.
예.
그렇죠. 방어해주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이제 저는 사실 제가 평생 호남 사람이란 얘기를 듣고 살아왔어요.
네.
어.
실제로는, 아,
서울에서 태어났는데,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태어나기는 안양에서 제가 태어났대요. 근데 이제 두 살 때부터 서울에서 살았으니까 뭐,
네네네. 살았으니까.
왜 호남 사람이라는 평을 받았어요?
아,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인데 어떤 애가 이제 저 친구가 있었는데 또 딴 애가 저한테 와서 이렇게 막 친한 척을 해서 얘기를 좀 했더니 이게 이제 질투가 좀 났나 봐. 원래 친구가 쟤랑 놀지 마 그러는 거예요.
아, 아, 네.
그래서 왜? 그랬더니 쟤 호남 애야.
음, 그때
그래서
어머,
호남에라고 안 그래도 어려, 전라도에야 그랬겠죠.
그랬지.
음.
전라도 애야. 그래서 네가 어떻게 알았더니 부모님이 전라도래.
아이고.
근데 왜 놀면 안 돼? 그랬더니 전라도 사람들은 배신을 한대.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네가 봤어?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나이에도 어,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정의감이 되게 투철했던 것
음, 방어자가 된 거네. 왕따의 방어자. 아.
음, 음.
같아요. 그래서 네가
아, 그래서 은근히 깔때기가 쑥 들어오네. 어, 어, 옆구리 아프다.
아, 죄송합니다.
어, <laughs>
아니, 정말 의도치 않은 거야. 아니, 그러니까 제가 생각해도 사 학년 때 그런 생각을 했는 게 제가 너무 기특한 거예요.
어, 수,
그래서 네가 봤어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 저는 어렸을 때부터도 남에게 대한 칭찬은 믿지만 욕은 안 믿는다.
아,
왜냐면 칭찬은, 그치, 칭찬은 절대 사람들이 잘 안 하더라고요.
내가 보지 않았으면. 음.
그래서 칭찬은 무조건 믿지만 욕은 안 믿는다가 제
네. 네.
예.
철학이었어요.
음.
그래서 네가 봤어 그랬어요. 그랬더니 얘가 이제 당황한 거죠.
어, 그래, 다른 데 갖고 기숙이, 음, 아,
우리 엄마가, 우리 엄마가 그랬어. 전라도 사람하고 놀지 말라고. 그래서 제가요, 네가 보지 않았으면 나한테 말하지 마. 그리고 걔, 제, 걔를 제가 친구를 끊어버렸죠.
음.
어, 그러니까 이제
끊어버리고
음.
그 친구가 다니면서 사실은 조기숙이 걔도 전라도였었다.
어.
그랬을지 몰라요. 왜냐면 제 초등학교 친구부터 대학 친구까지 미국 유학 가서도 제 친구들이 다 전라도 호남 친구들인데, 그러니까 저는 그 호-, 저, 전라도에 대한 편견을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요. 왜냐면 내 친구들이 다 너무 좋은 사람들이거든요.
아, 어,
맞아요.
그래서 이제 심지어 사회생활 나와서까지 제 친구들이 다 이제 호남 사람들이니까 나중에 이건 저는 몰랐어요. 몰랐는데 대학교 때 우리가 그, 그때 하버드 대학의 공부벌레들이 한창 유행일 때 우리가 처음으로 그룹 스터디라는 걸 만들었어요.
예, 예.
그래가지고 이게 유행이 돼가지고 전부 그룹 스터디를 다 만들었거든요. 우리 과에서. 한 명도 왕따가 없었어요. 모두 그룹 스터디에 속했는데 애들이 우리가 pioneer잖아요. 우리를 라도 그룹이라고 불렀대요.
아, 이런.
음,
그러니까 제 친구들이 물론 여섯 중에 넷이 호남 애들이긴 했지만 이제 둘이 서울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노예 자식은 부모 중에 하나가 노예면 노예가 되듯이 호남의 친구는 다 호남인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제가 미국에서도 제가 이제 굉장히 친한 분들이 다 호남이었는데
음, 아,
네.
저한테 당연히 그러더라고. 어머, 언니 호남 사람 아니에요?
아,
딱 그러는 거예요.
아, 저도 똑같은 경험인 게, 저는 아버지가 사업을 했거든요.
네.
경찰 하다 이제 그만두시고 음식점을 크게 하고 이것저것 사업을 했는데, 경기도 화성 사람인데,
음. 네.
네.
어, 안성, 개성, 화성 뭐 이게 좀 사람들이 독하다 그러잖아요. 이제 경기도 내, 이런 말도 있어서 경기도 내에 전라도다.
음.
아, 그래요?
화성, 안성, 개성, 이제 근면하고 막 이제 이런 사람들인데, 어렸을 때 사업할 때 공, 종업원을 쓰면서 우리 아버지 철학이 전라도 사람들을 많이 써야 된다.
음.
그래요?
음.
아주 어렸을 때부터
그래요.
음.
그 일하는 형들 뭐 누나들 다 전라도 사람들이야.
예. 네.
네.
그게 왜 그러냐 나중에 이제 성장하면서 물어봤더니 우리 아버지가 항상 이 말버릇처럼 전라도 사람들은 부지런하고
음, 음.
음.
절대 배신을 하지 않는다.
음.
이것도 그러니까 내가 사회 나가서 누가 전라도 사람들 배신한다는데 어 우리 아버지가 안 그랬는데
반대로. 음.
음, 음.
음.
이런 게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도 경, 저도 경기도란 말이에요. 경기도 화성.
음.
뿌리는 경북 봉화고. 그런데 학, 학교 다니다 이제 학생운동하고 학생운동하면 칠십, 팔십 퍼센트가 또 호남 사람들 아니에요.
그쵸.
학, 학생운동은.
음.
그리고 제가 삼십 대 후반, 아니 삼십 대 초반에 오면서 평민당으로 출마해요.
음.
시의원으로.
음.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그거 봐.
저기가 원래 전라도였었다니까.
음.
그러니까 평민당으로 출마를 하지.
음.
아,
그 다음서부터 사람들이 다 저를 전라도 출신으로 아는 거예요.
음, 음.
지역.
그래서 저는 전라도 출신이죠.
음.
그러면 그렇, 그렇다 그래요. 제 원래 고향이 이제 노원구 공릉동이거든요.
네. 음. 네.
노원구 공릉동 월계동을 지역 기반으로 하는 그 얘기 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어 전라도 전라도시죠?
예, 예.
이래요. 이래요.
<laughs>
예, 맞아요. 어디에요? 그럼 저기 해남군 옆에 공릉군, 노원군 있잖아요. 노원군. 그러니까 아, 노원군 있어요. <laughs> 그 노원군, 그 해남군 옆에 노원군 공릉면.
아, 공릉면.
<laughs> 근데 진짜 이게 사람들이 자기 프레임에 딱 갇혀갖고,
심해요.
예.
예, 저기는 평민당으로 정치를 시작했기 때문에 전라도 사람.
음,
음.
그리고 친구는 다 전라도 사람들. 그래서 전라도로 딱 가둬놓는 거예요.
음. 음.
맞아요. 근데 지금 저, 제 나이 때 또래 애들도 그게 있어요.
예.
심지어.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많이 흐른다고 해서 해소가 물론 어느 정도는 되겠지만, 그러니까 그게 되게 깜짝 놀, 너무 좋은
어. 사회는 왕따가 필요하니까. 음. 음.
그러니까 사, 사람들이 자기도 모르게 이 특권 계급을 우리끼리 이렇게 유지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기득권들은.
친구들도 막, 음,
그러니까 어쨌든지 하나라도 더 이제 이 왕따를 시키려고 하는데,
그게 유명한 그 소설책이 있잖아요. 파리대왕.
파리대왕 있죠, 있죠.
아, 그렇지. 예, 예.
거기서 어린 아이들끼리인데 권력 노름을 하면서 한두 명을 왕따를 시키면서 자기들이 유지해 가잖아요.
섬에서. 네.
그렇죠. 예.
야.
그래서 제가 사실은 노무현 대통령을 지지하게 된 것은 호남의 방어자니까,
음,
아.
호남 왕따의 방어자니까 노무현이 왕따를 당하는 걸 보고 나래도 비례도 같이 맞아줘야겠다 해서 참여정부에 들어간 건데, 제가 이제 일부 호남 사람들에 의해서 영패주의자라고 공격을 받는 거예요.
음.
친노라고.
영남 패권주의자?
예.
아.
그 저는 그리고 이제 평생, 그러니까 대학교 때도 라도 그룹이라 그러고, 뭐 미국에서도 그러고, 이제 사회생활에서도. 근데 이제 그 별로 이렇게 기분이 나쁠 일은 없는 게, 제가 이제 어디 그 뭐 예를 들면 수산시장 같은 데 가도 예를 들면 호남 횟집 막 이러면 다 알아봐요, 저를.
음, 네.
제가 다 호남 사람인 줄 알고 <laughs> 다 알아보고요. 그 왜냐면은 이제 김대중 대통령 어려울 때 제가 이제 김대중 대통령을 방어하는 그런 티비 토론을 하고, 그 노무현
아니, 네.
음.
대통령도 돌아가실 때까지 제가 호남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호남에 대한 의논은 늘 저와 하셨어요.
오. 어, 이게 좀 신기하네요.
<laughs>
어?
<laughs> 네.
그리고 그러니까 저는 그거를 뭐 기꺼이 좋아하고, 그다음에 참여정부 때도 제가 대통령 따라서 호남에 가면은 조수석님은 호남 고향이 어디, 어디냐고 이렇게 물어봐요.
네. 음,
당연히 호남이고 광주요, 광주지요. 아니면은 뭐 그 저기 뭐 전라도 어디죠?
어디, 예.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니까 서울이라고 말하기가 좀 미안할 만큼 이렇게 동화 현상을 <laughs> 가지고 계신데, 이제 그렇게
음. 음.
네.
살아왔는데, 제가 이제 그 하여튼 지난 안철수 그때 이후로부터 이제 몇 분 호남 분들에게 제가 집중적으로 책으로도 까이고 하여튼 원망을 듣고 비난을 받는데 제가 정말 이러라, 이러려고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호남 왕따의 방어자가 되었나 정말 자괴감이 들어요.
음.
아. <laughs>
<laughs> 정말 슬퍼요. 왜냐하면은 내 인생을 다 도둑맞은
예.
음, 음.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평생을 걸고 해왔던 일이
예.
네.
이렇게 폄훼당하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결론적으로 하고 싶은 얘기는요.
예.
네.
호남의 기득권들이 분화되는 건 저는 당연한 현상이라고 봐요. 그리고 나이 드신
음.
음.
분들 보수화되는 거 당연한 현상이라고 봐요. 왜 그런지 제가 다음 주에 설명하면서 같이 할 텐데, 그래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은 국민의당으로 나가고 또 심지어 이 바른당하고 합치고 싶어하는 분들 저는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보고 지지해요. 그 지역주의 깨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지지하는데 해라.
음. 해라. 또 하고 싶은 대로 해라. 어.
단 우리 욕하지 말고 해라. 좀 근거를 가지고 욕을 해라.
음.
도대체 내가 무슨 영폐주의자라고
음.
음.
네.
어, 평생을 그렇게 호남 사람으로 살아온
호남을, 호남의 방어자로.
말,
사람을, 어, 살아온 사람을 왜 나를 꼭 욕하지 않으면 그렇게 못하냐.
어. 음.
괜찮습니다. 그 애국이에요. 왜?
예.
호남과 새누리당하고 합치는 게 그 보수끼리 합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역이 해체되고 이념의 정치가 되는 거라서 그것도 그렇죠.
이제는 정상화 되는 거죠.
음,
예.
한국 정치 발전에 기여하는 거예요.
그렇죠.
왜 호남이 한 덩어리로 있어야 되냐고요.
예.
네.
단 저 욕하지 마시고 <laughs> 친노 욕하지 마시고
예.
<laughs>
예.
가십시오.
그러니까 오늘은 이 방송을 특집으로 한다 그러면서 사실은 욕 안 먹기 위한 개인적인 방송으로 <laughs> 사심을 갖고. <laughs>
결론적으로는 뭐,
아니요, 저 욕 먹어도 괜찮은데
예.
네.
그분들이 안타까워서 그래요.
예.
네.
알겠습니다. 아, 전국구 특집 조기숙 교수와 함께하는 뭐라 그랬죠? 대선 특집이에요? 난 대선 특집이에요?
대선 특집.
조기숙.
대선 특집 맞아요?
그러면 대선 특집이죠. 왜냐하면 대선 들어갈 때 이러한 상황을 알고 우리 지형을 정확하게 보고 대한민국 정치 지형을 제대로 봐야 한다.
네. 오케이. 대선 특집. 네.
예, 대선 특집. 뭐 자기가 다 진행하는 것처럼 가만히 있다 마지막 한마디 하고 끝을 내.
너무, 예.
정봉주의 전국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